저는 설해원은 폴리폼 스위트랑 풀 스위트 그리고 클래식 스위트를 이용했었는데 어디나 좋지만 아이들과 같이 간다면 풀 스위트가 가장 만족스럽지 않았나 합니다. 풀 스위트는 시원하게 펼쳐진 설해원 코스를 가장 가까이 누릴 수 있는데 일 층에 프라이빗 풀을 배치해서 추운 겨울날에도 날씨에 상관없이 오붓하게 풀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풀 스위트의 수영장 물온도를 바로 조절할 수 있어서 추운 날에도 따뜻하게 수영을 즐길 수 있어서 아이들이나 저나 너무 즐겁게 묵었던 곳입니다. 풀 스위트 객실은 복층으로 되어 있는데 일 층에는 주방하고 수영장이 있고요. 이 층에는 넓은 방 두 개가 갖춰져 있습니다. 객실은 이 정도로 소개를 마치고요. 설해원 즐길 거리를 소개해드리면 설해원에는 온천 수영장하고 온천 사우나 그리고 노천 스파가 있는데 다른 곳은 소개가 불가능하고요. 온천 수영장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온천 수영장은 따뜻한 온천수가 나오는 곳이라서 겨울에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면서 약간 옆나라 온 것 같은 신비로운 느낌이었고요. 설해원은 아이들과 같이 즐길 수 있는 보드게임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책을 읽을 만한 공간도 있어서 설해원에서 힐링하실 수 있습니다. 일월에도 따뜻하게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곳을 찾으신다면 설해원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